네, 코마스터입니다. 자, 차트만 보면서 가슴 졸이며 사시는 분들, 오늘 제가 가져온 솔라코인은 단순히 올랐을 때 팔아서 돈 버는 코인이 아닙니다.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, 내가 여행을 하는 동안에도 매달 내 통장에 현금을 꽂아주는 디지털 건물이에요. 어떻게 이 솔라 하나로 퇴사 시나리오를 쓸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메커니즘을 지금 바로 공개할 거니까 딱 삼 분만 집중해 주시고요. 바로 시작해보죠. 자, 일단 솔라가 왜 현금 인출기냐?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로 솔라는 전세계 비자, 마스터카드 가맹점에서 쓰이는 결제 코인이에요. 남들이 카드를 긁을 때마다 발생하는 이 결제 수수료가 생태계로 환원되는 거죠. 둘째로 솔라의 staking 보상률을 보시면 거래소에 묵혀두면 영 원이지만 솔라 mainnet에 위임이 되는 순간 여러분은 매일 꼬박꼬박 이자를 받게 되는 채권자가 됩니다. 최근 on-chain 데이터를 보면 고래들이 왜 미친 듯이 이 솔라 코인을 사서 staking 지갑에 묶어버리는지 답이 다 나와 있어요. 시중에 유통되는 물량은 점점 줄어드는데 결제 수요는 늘어난다. 가격 상승은 덤이고 이자는 보너스인 무적의 알고리즘이 완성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최소 비용으로 최대 수익을 뽑아낼 수 있는 황금 진입 타점을 찾아냈는데, 이렇게 일반적인 보조지표로는 절대 보이지 않는 솔라코인의 내부 데이터 지표를 하나 가져왔고요. 자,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세요. 여기 보이는 초록색과 이 빨간색 시그널, 이게 과연 뭘까요? 단순히 싸다, 비싸다를 알려주는 시그널은 아닙니다. 전 세계 코인 시장을 주무르는 기관 투자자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설거지하듯 받아먹을 때 발생하는 기관 매집 시그널이고요. 반대로 빨간색은 기관들이 수익 실현을 위해 물량을 던지고 떠나는 매도 신호, 즉 탈출 시그널이에요. 쉽게 말해서 세력들이 자기들끼리만 주고받는 비밀 대화창을 우리가 몰래 엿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실제 성능을 한번 보죠. 가장 최근에 이 초록색 매집 시그널을 포착됐던 이 구간을 보시면 개미들이 공포에 질려 던지던 이 바닥 구간에서 기관들은 오히려 입을 벌리고 물량을 싹 쓸어 담았습니다. 자, 결과가 어땠나요? 시그널이 뜨자마자 기다렸단 듯이 미친 듯한 수직 상승이 터져 나왔죠. 반대로 기관들이 물량을 던지기 시작한 이 빨간색 탈출 시그널이 뜨자마자 가격은 가차없이 추락했고요. 시그널 상승률을 보시면 무려 백 퍼센트가 넘게 나와줬습니다. 자, 여기서 잠깐 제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매한 내역을 먼저 보여드리자면, 이건 제가 솔라코인 정확히 초록 시그널로 마감된 이 구간에서 들어간 제 매매 내역이고요. 제가 이렇게 시그널을 포착하고 들어갈 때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함께 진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매일 소통하고 있으니까 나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위에다가 화면을 하나 띄워드릴 건데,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칠칠팔칠 일삼일사 제 휴대폰 번호니까 문자로 솔라라고 남겨주셔야 이렇게 다른 분들이 받아가셨던 것처럼 이 솔라코인 시그널 진입 날짜부터 매수가, 목표가, 진입 비중까지 전부 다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타점 공유뿐만 아니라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시그널 지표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운영하는 교육방 통해서 제가 요 시그널 지표 세팅하는 방법과 사용법 하나하나 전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
자, 코인 처음 하시는 분들도 클릭 몇 번이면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제가 직접 가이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이미 들어와 계신 저희 회원님들도 시그널 지표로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씩 매주 꾸준히 인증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런 바닥 타점이나 혹은 이 시그널 지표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솔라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. 운전 중이시거나 번호 잘 못 외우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 영상 고정 댓글에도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만들어둔 링크도 있으니까요. 클릭 한 번씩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추가로 최근에 문의가 너무 많은 관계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차트로 돌아서 보시면 최근에도 이 시그널이 포착이 됐죠. 직전에 있었던 이 매집 시그널보다 훨씬 강력한 신호예요. 자, 이런 스케일의 신호가 떴다는 건 제가 장담하는데 이 신호 여덟 배에서 열 배 이상 가는 신호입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도 한 가지 있어요. 이 시그널은 아직 기관들이 매집을 끝내지 않은, 즉 준비가 덜 된 시그널입니다. 자, 안 그래도 이렇게 시그널이 크게 들어왔는데 기관들이 매집을 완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여러분, 이번 시그널 놓치면 제가 장담하지만 무조건 후회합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그럼 그냥 지금 미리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. 그랬으면 저도 제 전재산 다 털어서 지금 여기 들어갔겠죠. 하지만 지금의 이 시그널은 여러분의 남은 물량까지 다 뺏어갈 수 있는 함정입니다. 굉장히 위험해요. 자, 왜 위험하냐? 직전 요 시그널을 예로 들어서 설명드리면 처음 이 초록 시그널이 포착이 됐을 때는 이 구간이었어요. 그때는 기관들이 아직 매집 준비 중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빨간색이었겠죠. 자, 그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? 무려 사십 퍼센트나 더 떨어지고 나서야 이렇게 초록색 시그널로 마감이 된 겁니다. 지금 이 시그널도 결국엔 더 떨어뜨리고 마감이 될 확률이 높다는 뜻이겠죠. 자, 우리가 코인판에 들어온 이유가 다들 명확하잖아요. 그런데 굳이 이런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? 여러분, 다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저는 이 시그널로 발끝에 사서 머리 꼭대기에서 팔았습니다. 이렇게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면 이 코인판 언제 졸업하시려고요? 결국엔 주식이든 선물이든 이런 코인판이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하는지 그 정확한 목표가와 정확한 매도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. 자, 기관들이 매집을 완료했다는 초록불로 마감이 돼줘야 비로소 기관들이 위로 쏠 준비가 됐다는 겁니다. 자, 기관들이 언제 쏠지 몰라요. 이 신호가 초록색으로 마감이 되는 그 시점이 가장 안전한 최적의 타이밍인데 이 타이밍이 여러분의 인생 그리고 여러분의 노후를 바꿔줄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예전처럼 감으로 투자하거나 혹은 뉴스에 휩쓸려서 따라 들어가면 절대로 이런 수익 못 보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. 이런 타점을 놓쳐서 아쉬워하는 분들이나 이미 들어갔는데 언제 떨어질지 몰라 걱정이신 분들, 제가 정확한 시그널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칠칠팔칠 일삼일사 제 휴대폰 번호니까 문자로 솔라라고 남겨주셔야 시그널 초록불이 확정되는 즉시 제가 진입 최적의 날짜부터 매수가, 목표가, 진입 비중까지 전부 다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덟 배, 열 배 이상 가는 이번 시그널 절대로 아무 때나 오는 시그널이 아니에요. 자, 한번 들어온 이 코인판 남들 모를 때 우리만 뭐라도 크게 건지고 졸업해야죠.
자, 그리고 현재 엄청난 상승이 예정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코인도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 떴어요. 더 굉장한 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코인은 아주 오랫동안 바닥을 다지고 있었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기관 세력들이 그동안 개미들의 물량을 끌어모을 만큼 모았고 마지막으로 남은 털릴 물량까지 싹 다 정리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보통 주식이나 코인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진 종목이 폭발하면 그동안 쌓아올린 에너지가 터지면서 가장 무섭게 크게 오르는 거 여러분들 모두 아실 거예요. 지금 이 상태는 화산 분화 직전처럼 현재 모든 압력을 응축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시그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시그널보다 훨씬 크고 전고점은 그냥 가볍게 넘을 수 있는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역대급으로 큰 시그널이에요. 한 가지 아쉬운 건 제가 이 코인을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현재 이 코인은 기관 매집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정확한 이름을 공개를 해버리면 제 채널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칠칠팔칠 일삼일사 제 휴대폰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문자로 시그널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방금 보여드렸던 코인명, 매수가, 목표가 한 분 한 분 전부 답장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운전 중이시거나 번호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 제 영상 고정 댓글에도 저한테 바로 문자 보낼 수 있게 세팅해 놓은 링크 있으니까요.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하며 저는 더 좋은 내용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